장례가 끝난 뒤에도 그 여자의 얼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조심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봤죠. 혹시 저 여자가 누군지 아세요? 아무도 몰랐습니다. 며칠 뒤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다 한 봉투를 발견했습니다. 주소도 이름도 없는 봉투. 그 안에는 짧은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을 사랑했습니다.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손에서 편지가 떨어졌습니다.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의심할 이유도 없게 조용히 살다 떠났습니다. 그런데 그 침묵 뒤에 이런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니요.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남편의 사진을 보며 울지 못했습니다. 이 사연은 1분으로는 다 담기지 않았습니다. 상단 고정된 전체 영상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조용히 들을 수 있습니다.